그래, 자연스럽게 놓고 그냥 바로 받아주라.
받아줘, 빨리.
어, 방금 포장 전화, 이제 방금 포장 전화가지고.
무슨 역할 할 거야?
아, 그냥 상황극이야.
내가 스승이야.
스승.
말을 너무 잘, 너무 안 들어.
너 내가.
어.
어.
그래서 너는 다른 파로 가겠다는 거야.
네,师傅，네, 学校上学来个上学啊。
真好玩了。
真是什么管那么师傅啊？你别这么考的，真不咯，真少哟，这这个装好干办么哟？你小啊，一个人讲破一个了，把什包哟？你打上我哟，那什么么啊？为什么了？我哟，我哟。
真好论什么我来送鬼，真好来送鬼呀！
你什么啊？一个个不上来哟！
送回来，
没什么，你什么都来干巴哟去！
你想怎么好来着？
喂！
哎呀！
你
这这，哎，别放松啊！对，还送回来了！
你哇！
十分了。金高你很高兴。
啊，知道很高兴。
哦，你什么时候来韩国的？못 알아듣는데?
주고 싶은 사람한테 줘.
아, 참.
난 수근이가 읽어줬으면 좋겠어.
아, 你好。
你好。
你好，我叫三十一啦，咁三字。
三字。
哦，讲对出我唔知跟住中字人새끼。你새끼 파이어라면 새끼。你새끼放我새끼。 깜지를 엄지我새끼啦。 예?
이 박진 짱짱.
어, 어, 와, 어, 와, 맞아.
타고났다, 야.
니 박진
아니, 얘가 생각은 항상 하는데 쑥스러우니까 이거 못 내뱉는 거야.
이 박진 짱짱.
어.
여자친구.
어. 친구.
내가 이거죠.
어.
아이고.
야, 거의 반은 한국말인데 내가 이거로.
아, 네, 와.
절대 줘. 이거죠.
절대 봐야.
절대 봐.
그래, 그럼. 그래, 그럼.
해주세요.
둘이 중국어 대결하면
중국어.
리슈근.
달라. 그리고
니 안지 방송해? 안지 방송에 스스 방송해.
안지 방송이 가끔씩 있어 소바 있었었어.
달라야.
어? 강동원.
가끔씩 있었어요. 이거 좀 실내 파이는 야에서만.
여기 왔상래야. 여기 왔으니 엄청 내 꼴랑꼴랑꼴랑 심장 뛰어.
네, 긴장하고 있고 있습니다. 편안하게 있어서 파이는.
아니, 그냥 내 먹래.
아니, 저 베이징이랑 너무 같아. 베이징.
근데 우리도 다 알아듣겠어.
중국을 다 알아듣고 다 알아듣고 있어 지금.
말도 안 되는 중국말로 뭐라고 물어보면 말도 안 되는 중국말로 받아줘봐. 하라고.
아, 이거 준비 안 된 거야, 그냥.
내가现在이거 좀 더 있지, 이렇게 상사야.
니 바차 빨리 빨리.
别别别，那个是呢，这个发卡打了一个，哎，这是我个什么水嘞？
小笼包먹고 싶다.
哇，那个是最近就是的。
딤섬小笼包。
아.
네, 是这个这个是是是雷公的
니 꿔바로우 먹어봤나?
와, 바로. 这这这这个这下是做了这这个嘛是这真破坏嘛呢？
춤.
嗯。哦，耶，这那那个是这这类事情的话，一个的，那这这咱俩是是是讲我嘞有什么吗？
Thank you.
OK。我是视频来个手术一样的。
大巴咕噜巴滴当，小不
慢，你别干嘛都干嘛？
大巴干嘛？
쌈자. 쌈자. 방송에서 수근이가 막 중국말로 이렇게 막 재밌게 많이 하잖아.
어, 맞아.
그럼 볼 때마다 어때?
어, 너무 놀랐어 그거. 어. 중국 친구들이랑 같이 봤는데 어. 빵 터졌어.
야, 잠깐 중국 친구들 중국어 아니잖아.
근데 야, 중간중간 진짜 중국 사람이 봐도 빵 터진 거는 야 이거 진짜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하나도 없는데 그 억양 너무 중국어랑 비슷하니까.
예전에 중국에서 오프닝을 하는데요. 어. 제가 했어요 그냥. 따자와 와시 데리고 저기 뭐 한국어지 뭐 막 했더니 주방장님이 나오시는 거야. 에이, 뭐, 뭐, 지역이 다른 사람인 줄 알고 <laughs> 주방장님이 다른 지역 주방장님이라서 와, 저기서 와 이러면 나 와, 저사람 막 막 그러니까 같은 중국어 같긴 한데
땅이 커서 지역별로도
있다면서 지역이 못 알아듣는 지역이 있대. 사투리가.
그래서 지나가면서 여기 얘기 나눠 그냥 지나가다가 숙소에서 갑자기 만두가 없어진 거야. 그래서 누가 내 만두 먹었어? 다투는 거야.
谁把我这个馒头吃了？
我我刚才没在，我刚回来，我刚才去那个去了一趟那个。
你个真是那个馒头啊，可这么好吃。
你吃了？你吃了？
你妈说我这个发不一样的嘛，我发上手就就你啊，你不知道个也有个。
你吃了？你干嘛不跟我说
你们现在我就就那个上作业，这强跑啊，他他他他那个，哎，为什么嘛？哎呦，哎呦，我什么？你不管对，我他妈的我我们那你们现在我我就买一个了。
你说你这人真的很有意思。
你韩国人，你我我什么呢？
뒤에
왜 나한테만 자꾸 그래? 왜 나한테만 자꾸 그래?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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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뒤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두 누가 먹었다는 거야? 자기가 먹었대?
뭐 어떻게 내가 설명해 해줘야 돼?
헛소리란 거를 어떻게 설명해?
착하다 착하다.